돼요.
아, 그렇게 돼 있는데 이거가 가만있어 봐. 지금 저는 커서가 중간에 있거든요. 그러면은 커서를 어떻게 움직여야 돼요? 이 상황에서는?
커서가 중간에 있다고요?
예, 중간에 아까 전에 이제 저기 가운데 정렬 해갖고 중간에 있는데 이거를 위쪽으로 오른쪽으로 옮겨야 되잖아요, 이제.
그 오른쪽으로 옮긴 커서를요.
예.
잠깐만요. 제가 이걸 해놓고 오른쪽 테두리 각 셀마다 적용해서 대각선에서 맨 앞에 거 이걸로 해야 돼요.
맨 앞에 걸로 하셔야 돼요. 예, 예, 예.
네, 적용 누른 상태예요.
예.
그럼 여기서 워드를 글자를 입력해야 되는데 커서가 여기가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럼 여기는 엔터를 치게 되면 위로 올라가죠.
아, 엔터.
아, 백스페이스 누르면 예.
아, 예. 엔터 치니까 밑으로 내려온다.
예, 예. 그래가지고 여기서 눌러가지고 여기는 요일이라고 기록을 하고, 그쵸? 이렇게 요일이라고, 예. 이렇게 기록하고, 예.
예, 예,
그 다음에 엔터 치고 밑으로 내려가니까 얘는 올라가고 내려가죠. 그죠? 여기다가 이제, 아, 뭐예요? 지금 커서를 가운데 놓고 했는데, 예, 얘를, 왼쪽 정렬 해놓으면
예, 예, 예,
얘를 이렇게 당겨갈 수가 있어요. 그죠?
예.
예. 또 여기 클릭해서 여기다가 여기는 교시, 수업 시간, 시간이라고 할까요? 시간. 예, 뭐 이런 식으로. 예. 입력되죠. 그죠? 단어수, 요일 시간 입력됐죠. 예. 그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그 초등학교 다닐 때 그 생각을 해서 그냥 뭐 영수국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해볼게요. 뭐 신학개론, 구약개론 뭐 해도 되지만, 그냥 이제 가볍게 하기 위해서 얘를 이제 가운데서 이 칸을 전체 선택해 가지고 가운데 정렬을 해놨어요. 얘를. 네. 자,
근데 요일이 올라갔는데 이 교시가 안 내려와지네, 옆쪽으로. 그래서 어떡하냐? shift 누르고 커서.
아, 교실, 시간 말고 교시로 했나요? 뭐 교시를 하든, 예, 상관없어요.
아, 참, 저 시간으로 해야 돼. 어쨌거나 시간으로 해.
그래서 엔터를 쳐서 밑으로 내리면 되죠.
어, 엔터.
내려와요?
이거 다 칸이 막 내려와 버렸어요.
아, 그렇게 내리면 안 되죠.
칸이 내려와. 아까 이게 칸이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아까 전에
그러니까 다시 여기다 대고 이 백스페이스 한번 눌러보세요. 백스페이스.
더 눌러보세요. 그냥. 더, 더, 더. 예, 더.
음.
더 눌러보세요. 예, 그쪽 놓고 이제 여기 찍어보세요.
아,
커서를. 찍히죠?
예.
이제 지금 현재 얘를 가운데가 돼 있어서 그런데요. 얘 다시 한번 그 블럭 지워보세요. 까맣게. 전체 다 여기까지. 예, 여기다 올리고 살짝 올리면 되죠. 올렸다가 살짝.
아까쯤에 제가, 예.
예, 여기다가 됐어요. 예, 그 상태에서 아니 그게 아니고,
아까쯤에 여기 테두리 배경해갖고요, 제가 여기서 해가지고 여기서 적용했으면 설정을 해야 되는데 그냥 꺼버렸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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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지금 저기 한 것 같아요. 설정을 아까 안 했어요.
예. 그 상태에서 상관없어요. 여기 돼 있으니까 여기 가운데 커서 정렬을 왼쪽 정렬.
예, 예,
예, 그렇게 해놓고, 예, 이제 클릭해 보세요. 여기. 예, 해제해서, 예, 딴 데 클릭해 보세요. 여기 한번 클릭해 보세요. 앞에.
예.
여기 앞에, 요자 앞에. 예, 그 상태에서 스페이스바 쳐보세요.
음,
스페이스바. 예. 그렇죠? 좀 더 오른쪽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아래쪽도 이제 찍어서,
음, 음, 예, 어, 예, 시간, 예,
그렇죠? 예, 거기다가 시간 이렇게 넓지 않죠?
예.
아.